안녕하세요. 자두한쌤입니다. 출하 2주 정도를 남겨둔 후무사 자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엄청 큽니다. 보세요. 벌써 제가 한 저걸로 따라보니까 80에서 95 사이, 큰 거는 100 넘어가는 것도 벌써 나옵니다. 후무사는 100 넘어가면은 뭐 상이라 그러고, 130, 120에서 130 넘어가면 특이라 그러거든요. 120에서 130 정도, 120 넘어가면은 특이라 그러고, 150 넘어가면은 왕특이라 그럽니다. 제가 봐서는 저희 후무사는 거의 다가 왕특에 가깝습니다. 아마 마을에서 저희 자두, 그러니까 저희 후무사 자두가 크기가 제일 큰 것 같습니다. 기분 좋습니다. 자, 후무사 자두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가지가 완전히 찢어지려고 합니다. 어제 오늘 계속해서 다니면서 공금대를 받치고 또 받치고 그러고 있습니다. 알이 이렇게 굵어지니까 가지가 수양버들처럼 휘어지면서 부러질까 싶어서 겁이 납니다. 벌써 몇 개가 부러졌거든요. 벌써 보세요. 벌써 크기가 이렇습니다. 아, 큽니다. 후무사 자두 보고 계십니다. 엄청나죠? 8월이 돼야 수확하는 이건 도담입니다. 이것도 도담이고요. 도담도 맛이 좋습니다. 진짜 자두 좋아하시는 분은 또 도담을 찾더라고요. 저는 추위는 너무 새콤해서 먹지를 못하겠어요.
아, 보세요. 계속해서 다니면서 가지 부러지기 걸 걱정하다 보니까 공급대를 이렇게 많이 받쳐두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휘청휘청 하지 않습니까? 가지가. 그냥 두면은 찢어지고 부러지고 막 그렇습니다. 아, 큽니다. 후무사는 막 엄청납니다, 크기가. 자, 수확해서 출하하기 한 2주 정도를 남겨둔 후무사 자두를 보여드렸습니다. 자두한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